당신의 인생이 바뀔 수 있는 3분. 3분이란 시간, 무엇을 할 수 있나요?
아침에 마스카라 하는 시간 정도?
편의점 가서 음료수 하나 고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회사 유니폼 갈아입는 시간 정도?
라면 하나 끓여 먹기에 조금 애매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
아기 기저귀 가는 시간 그 정도 될까요?
인터넷 쇼핑하는 시간, 엘리베이터 기다리는 시간, 출근길 음악 한 곡, 커피 한 잔의 여유. 우리 일상 속의 3분. 그러나 나도 모르는 사이 소중한 무언가를 빼앗길 수 있는 시간.
그런데 내 카드를 긁는 순간 카드 정보가 고스란히 정보 사냥꾼 해커한테 넘어갈 수 있는.
혹시 정부에서 대출을 받을 수 있다며 모바일로 신청서를 쓰라는 제안을 받으시면 바로 의심하셔야
랜섬웨어, 즉 서버에 악성 코드를 심어서 데이터를 탈취하고
고객들이 맡긴 PC에 이런 랜섬웨어를 설치하고 거액을 뜯어낸 컴퓨터 수리기사 일당이 적발됐습니다.
있으실까요? 휴대전화 계정을 해킹당해서 게임 아이템 값 등 이용료가 자기도 모르게 빠져나가는 사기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홍의표 기자입니다.
소리 없이 흘러간 또 다른 3분. 지속되고 있는 비대면 사회. 끊임없이 생겨나는 새로운 유형의 보안 위협 등장까지. 언제 어디서든 누구에게든 노출되어 있는 사이버 위협. 정보보호에 대한 관심과 실천은 더 이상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정보보호를 실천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3분을 써야 할까요? 생활 속 정보보호 실천 습관. 클릭은 조심조심. 검증되지 않은 링크 클릭하지 않기. 변경은 부지런히. 주기적으로 비밀번호 변경하기. 백업하는 습관 갖기. 소중한 자료는 항상 백업하여 랜섬웨어 해킹 감염으로부터 보호하기. 검사는 미리미리. 정기적으로 바이러스 검사하기. 주기적인 업데이트. 소프트웨어는 자동 업데이트하여 최신 버전 유지하기. 3분이란 짧은 시간. 정보 유출의 위협으로부터 나를 지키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무심코 흘려보낼 수도 소중하게 지켜낼 수도 있는 3분.
일상 속에서 지킬 수 있는 사소한 습관, 나의 소중한 정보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국민 스스로가 정보 보호에 관심 갖고 실천하는 자세. 대한민국이 디지털 안심국가로 나아갈 수 있는 첫걸음입니다.